9월 9일 수요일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성경 시편 42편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몸에 병이 들면 약이 있습니다. 어떤 약은 말 그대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 혈액암에 걸린 분을 알았습니다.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습니다. 본격적인 치료를 시작할 줄 알았는데 치료를 포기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혈액암은 혈액에 암세포가 있어서 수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약으로만 치료를 할 수 있는데 그 약값이 한 달에 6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환자의 상황이 갑자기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의 소견으로는 초기에 발견했고 시간이 제법 있으니 치료가 어렵지 않다고 하였지만 하루가 다르게 악화되어 갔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서 의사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환자가 치료를 포기하면 병세가 빠르게 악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오히려 희망을 잃은 환자가 빨리 병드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상황이 변했습니다. 그때까지 의료보험 적용을 받지 못했던 혈액암 치료제가 한국의 의료보험 체계가 바뀌면서 의료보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한 달 약값이 6천만 원에서 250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희망이 생겼습니다. 치료를 하기 전부터 벌써 병세가 호전되고요. 그 뒤로 약을 먹고 결국은 오랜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몸이 병드는 것은 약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병이 들면, 심령이 약해지면 일어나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18장 14절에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우리 성경에는 마음이 상해버리는 것을 낙심이라고 표현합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한글 성경은 개정개혁입니다. 많은 부분의 번역이 수정되었고 또 때맞춰서 찬송가도 바뀌었습니다. 찬송가 장수도 바뀌고 가사가 바뀌기도 했습니다. 성경 본문에 있는 단어들도 조금 더 의미를 정확히 전달하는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시대가 바뀌면서 잘 사용하지 않는 말들이 생기죠. 쓰지를 않으니 당연히 의미도 잊혀집니다. 아쉬운 것은 성경에서 다양하게 기록된 용어들이 지나치게 단순하게 하나로 번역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사람 마음이 낙심하는 것을 표현하는 여러 말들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지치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을 나타내는 말로 저상하다 그리고 실심하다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우리 예전에 보던 한글 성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17장 10절에 비록 용감하여 사자 같은 자의 마음이라도 저상하리니. 또 예레미야 4장 9절이 원래는 이랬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의 왕과 방백들은 실심할 것이며. 저상하다, 실심하다는 말들이 지금은 모두 낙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단어의 원래 뜻은 모두 다릅니다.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사람 마음이 상하고 낙심하는 것을 자세히 다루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저상하다는 말의 의미는 녹다, 흘러내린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저상하면 사람이 무력해집니다. 용기를 잃고 겁쟁이가 되기도 합니다. 마음이 저상한 사람들의 예가 여호수아 2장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다는 소식을 들은 여리고 사람들, 가나안 주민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여호수아 2장 11절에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의 정신을 잃었나니. 마음이 녹아버린 것, 이것이 바로 저상한 것이죠. 또 다른 표현으로 실심하다라는 말의 뜻은 마음이 길을 잃었다입니다. 어디 한 군데 마음 둘 데가 없다고 할 때 바로 그런 마음이죠. 마음이 길을 잃어서 믿음의 길을 제대로 걷지 못하고 방황도 하고 삶의 방향을 놓치고 혼란에 빠져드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씀들을 대하고 있으면 정말이지 사람 마음이 밑바닥 없이 밑도 끝도 없이 흘러내릴 때 낙심하고 또 길을 잃어버리는 상태가 느껴지는 것만 같습니다. 마음이 흐물흐물 녹아서 흘러내립니다. 아무리 마음을 굳게 먹으려고 해도 마음이 굳게 잘 안 됩니다. 자꾸만 녹아버리고 흘러내립니다. 마음이 길을 잃어버립니다. 마음 붙일 데도 없고 스스로도 이랬다가 저랬다가 내 마음도 내 스스로 어디로 향할지 모르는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생각나고 꼭 붙잡아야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시편 42편 그 중에서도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눈여겨보아야 하겠습니다. 낙심해 있는 사람에게 누구 다른 사람이 와서 너 왜 낙심하고 왜 불안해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봐라 이렇게 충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낙심해 있는 본인이 내가 나에게 마치 다른 사람에게 말하듯이 내 영혼아, 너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마치 옆에 있는 사람 다독이듯이 말합니다. 낙심하고 마음이 녹아버리고 흘러내릴 때, 갈 길을 잃을 때 그 속을 본인 말고 누가 알겠어요? 어르신들 종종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내 속을 누가 알아? 이러시더라고요.
낙심 속에 확 빠져버리면 안 됩니다. 흘러 녹아내리는 마음을 따라서 흘러 떠내려가면 안 됩니다. 낙심에 매몰돼서 놓아버리면 안 됩니다. 믿음을 놓치면 안 됩니다. 아무도 안 도와주는 상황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누가 보면 정신 나갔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눈여겨보십니다. 사람들은 그럴지도 모릅니다. 본인 스스로가 자기를 다독거리면서 내 영혼아 어찌하여 이런 거 보면 정말 이상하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시편 51편 17절이 말하듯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깨지고 상해버린 마음을 오히려 찾고 계시고 만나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속상하다, 마음 상한다 그러잖아요. 우리 상하면 버리죠. 상해버린 음식 버려야 됩니다. 못 먹습니다. 하지만 사람 마음 상하면 어찌할까요? 우리 속이 상해버리면 버릴 수 있나요? 우리가 상해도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은 이런 상해버린 마음을 기꺼이 찾아주시고 만져주셔서 새롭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얼굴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시인이 자기 영혼을 향해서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이 말씀을 직역하면 어찌하여 내가 고개를 숙이느냐 이 말입니다. 어깨가 축 늘어진 것이죠. 고개가 떨구어진 것이죠. 힘이 없고 마음이 녹아버리고 갈 길을 잃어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여기서 불안이라는 말은요, 폭풍이 부는 바닷가의 파도를 묘사할 때 쓰는 말이었습니다. 엄청난 소리를 내면서 집채만한 파도가 밀려오고 또 쓸려 내려가는 모습을 파도가 불안하다, 바다가 불안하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낙심하고 불안합니다. 고개를 숙이고 쓰러져 있지만 그 내면에는 갈 길을 잃은 마음이 거친 파도처럼 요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심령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바로 이런 사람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였습니다. 그가 나타나 도우신다 할 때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하나님의 낯이 낙심하고 고개를 숙이고 마음이 파도처럼 요동하는 바로 그 사람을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복이 있습니다. 낙심이라는 말이 고개를 숙인다는 뜻이 있다고 이미 살폈습니다. 이 고개를 숙인다는 말이 쓰이는 또 다른 상황이 있습니다. 바로 예배하기 위해서 기도할 때, 고개 숙일 때, 그때도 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우리의 고개가 떨구어질 때 낙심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얼굴이 주님의 낯이 우리에게로 향하여지고 그로 인하여서 소망이 주어지고 우리는 여전히 고개는 숙이고 있을지 몰라도 우리 안에 불안은 어느새 잠잠해지고 우리는 예배하고 기도하기 위한 고개 숙임을 갖게 될 것입니다. 무릎을 꿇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쓰러져도 괜찮습니다. 무릎 꿇은 그 자리에서, 고개 숙인 그 자리에서 기도하여서 주님의 얼굴을 배웠고 다시 새 힘 얻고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상한 심령을, 깨어진 마음을 기꺼이 찾아주시고 만져주시는 은혜가 있어 오늘도 소망을 갖습니다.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어려울 때 주님을 생각함으로 마음이 녹아버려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새 힘을 주옵소서. 마음 둘 곳 없을 때 우리 주님 십자가 생각하며 다시 한번 우리 믿음의 길 힘있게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